안녕하세요. 운동이야기의 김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소상공인님께서 한 세 가지 정도의 질문을 주셨는데 그 질문이 너무 답변 드릴 게 많아서 제가 한 가지 한 가지씩 그 질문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인데요. 약물 사용자가 아닌 기준으로 운동을 통해서 어깨 프레임, 그 상부 광배근 운동 등을 통해서 넓히는 게 불가능한 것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군대에서 턱걸이를 통해서 어깨가 점진적으로 넓어졌고 현재는 과거에 비해서 어깨가 많이 넓어졌는데, 뽀종이라는 헬스 유튜버가 어깨 프레임은 절대 변화할 수 없다고 주장하여 이 부분이 운동학적으로 과연 뭐가 맞는 건지 궁금합니다. 실제로 내추럴 선수나 바디 프로필을 목적으로 하는 일반인들 중에서도 의견이 조금씩 다른 것 같다라고 질문을 <laughs> 주셨습니다. 글쎄요, 어떤 그 일부 유튜버들의 영상을 보고 조금 좀 의문이 생긴 것 같은 그런 내용을 영상 질문을 주셨는데, 글쎄요, 제가 이제 그분 유튜버 영상을 제가 잘 보지 못했지만 자세한 맥락에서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고, 일단 이것부터 얘기를 할까요? 어깨 프레임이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어깨 프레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체의 골격이죠. 인체의 골격. 인체의 골격 중에서 상지의 형태를 어깨 프레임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운동을 통해서 어깨 프레임이 커지는 것일까? 이런 것들을 말씀을 하시는 건데, 우리 인체에는 크게 강이라고 하는 형태가 있습니다. 이 강은 이제 전문적으로는 cavity라고 표현하는 건데, 그 cavity는 첫 번째는 뭐냐면 두개 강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그 머리 뇌신경을 보관하고 있는 두개 강이라는 거, 두개골이라는 게 있죠. 그걸 두개 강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 그 장기를 보호하고 있는 그 흉곽강이라는 게 있어요. 흉곽강. 그 다음에 우리 생식기를 보호하고 있는 골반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골반강. 자, 이런 것들은 강이라고 하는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 이건 뭐냐면 중요한 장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갖추어져 있는 우리 그 골격계의 그 명칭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뇌라는 것은 어렸을 때 머리가 굉장히 작으면서 성장하면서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뇌라고 하는 신경을 감싸고 있는 골격 두개강이 커지는 거죠. 증가하는 거죠. 증대해지는 거죠. 그 다음에 흉곽 강도 뭐죠? 우리가 성장을 하면서 이 흉곽이라고 하는 늑골로 감싸고 있고 척추와 연결해서 우리 내부 장기, 간이라든가 위라든가 이런 그 장기를 보호하고 있는 그 뼈대를 흉곽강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성장이 이루어지면서 성인에 이르기까지 이 크기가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하면 증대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골반강도 뭐죠? 골반강이라는 것은 남성이든 여성이든 간에 어떤 생식기를 보관하기 위해서 좌골과 치골 이런 그 형태가 보호하고 있는 형태인데, 이것도 성장과 함께 증대하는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좀 결론적으로 좀 함축해서 얘기하면 우리 인체의 골격이라고 하는 것은 성장과 발육에 따라서 점차적으로 증대하는 거죠. 이 시기가 성인이 될 때까지 지속이 됩니다. 자, 그 이후부터는 더 이상 뼈라고 하는 것은 증가하지 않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맥락에서 볼 때 인체의 골격 중에서 어깨 프레임이라고 하는 것은 두개강이든 흉곽강이든 골반강이든 똑같은 골격의 한 형태를 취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러한 것들은 성장 발육에 따라서 증가를 하게 되죠. 그러면 어깨 프레임도 어떻게 되겠어요? 성장과 발육에 의해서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신체가 발달하는 거니까요. 자, 그런데 과연 이러한 것들이 운동을 통해서 커질 수 있느냐, 이런 맥락인데, 운동한다고 해서 두개강이 커지는 게 아니고, 또 운동을 한다고 해서 뭐 흉곽이 커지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엉덩이가 커지는 거 아니, 그런 거 아니잖아요. 자, 그런 맥락에서 볼 때 어깨 프레임이라는 것은 인간의 성장과 발달에 의해서 증대를 한다. 그 이상에서 어깨 프레임이 커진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어깨 프레임이 성장과 발달이 다 끝난 다음에 커질 수 있는 한계는 없다는 거죠. 그러면 어깨 프레임이 커졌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를 할까? 자, 우리 인체의 골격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하나의 뼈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 이런 그 뼈가 있다고 하게 되면 뼈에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이 끝단에서 길이 성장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 폭이 증가하는 건데, 자, 뼈의 성장이 끝난 다음에도 뼈가 성장을 할까요? 만약에 이 뼈가 성장을 한다고 하면 어깨 프레임이 계속해서 커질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에 쇄골이 있다고 치면 clavicle이라고 하는 쇄골이 계속해서 커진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깨가 계속 넓어질 수 있다는 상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인간의 뼈는 그렇게 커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장이 다 끝났고 발육 발달이 다 끝났기 때문에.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를 감싸고 있는 근육이 더 증가를 하게 되겠죠. 근육이 더 커지게 되고, 그렇죠? 근육이 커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 근육과 그 다음에 뼈를 연결하고 있는 인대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인대. 인대라는 것들을 결체 조직이라고 하는데, 운동을 하면 할수록 이런 것들이 더 커지고 두꺼워지고 단단하게 결속력을 갖는 거죠. 따라서 어깨 프레임이 운동으로 커졌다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뼈가 증가하는 게 아니고 뼈와 근육을 연결하고 있는 여러 가지 결체 조직의 증가로 인해서 근육이 커 보이고 어깨가 넓어 보인다. 이렇게 얘기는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웨이트를 하는 바디빌딩 선수들을 보면 근육이 작은 상태에서 바디빌딩을 하게 되면 근육이 엄청 커지잖아요. 그러면 그와 더불어서 뼈도 엄청나게 증가했느냐? 뼈 보면 뼈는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그 뼈 주위의 결체 조직과 그리고 인대 건들이 엄청나게 커지는 거죠. 그래서 크게 보이는 그 효과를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운동을 통해서 어깨 프레임이 커졌다라고 하는 것은 약간 좀 어폐가 있는 말이고, 이와 같은 근비대나 그 다음에 결체 조직 같은 것들이 증가해서 뼈를 좀 더 단단히 결속하고 있기 때문에 더 무거운 물체를 들 수가 있고 더 큰 힘을 쓸 수 있도록 우리 인체가 변화된 것이지, 전체적인 어깨 프레임이 커졌다는 것은 어느 정도는 있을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왜냐하면 운동을 하게 되면 어깨도 벌어지고 그리고 흉곽도 넓어지고 약간의 변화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그게 운동을 통해서 어깨 프레임이 크게 바뀔 수 있다라고 볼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 또 운동을 통해서 자세의 변화가 마치 뼈의 그 프레임이 변화된 듯한 그런 그 모습을 보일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 크게 어깨 프레임은 변화되지 않는다. 아마 이게 맞는 얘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디까지나 이건 뭐 제가 그동안에 이제 배웠던 지식과 상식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자세하게 알아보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소상공인님이 주셨던 첫 번째 질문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다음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